친절한 장목수입니다. 오늘은 스케치업 두 번째, 스케치업 기초 두 번째 시간으로 그리기 기초 구성 요소와 그룹의 차이점, 그리고 그룹과 구성 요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간단한 책꽂이를 그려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스케치업 메이크, 그러니까 스케치업 프로 평가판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메이크를 사용하기 때문에 스케치업 프로를 구입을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스케치업 사용 시작 클릭해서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면 됩니다. 지난번에 템플릿으로 목공 밀리미터 단위의 템플릿을 기본 템플릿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했는데, 하시다 보면 템플릿이 바뀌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본의 아니시게요. 그럴 때 이 환경 설정에서 보시면요. 제가 지금 윈도우만 쓰다가 맥을 처음 써서 메뉴 위치가 약간 헷갈립니다. 템플릿 여기서 선택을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선택한 다음에 새로 열기 더블 클릭하시거나 새로 열기를 하시면 이 목공 밀리미터 단위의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리시기 전에 이 줄자 툴을 이용해서 녹색 축과 이 빨간색 축에 이렇게 한 번씩 선을 그어주시면 자리를 잡는데, 이 포인트를 잡는데 훨씬 더 잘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사각형을 선택하시고요. 이렇게 그릴 수 있겠죠. 근데 정확한 우리는 치수를 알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오른쪽 아래 보면은 사이즈가 치수가 계속 변경되는 걸 보이실 겁니다. 변경되는 게 여기에다가 치수를 그대로 입력해 주셔도 되는데 처음 단계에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Command Z로 해서 이 실행 취소를 했는데요. 이 편집에서 실행 취소를 하실 수도 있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Alt Backspace를 하면 아마 실행 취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 편집에서 실행 취소를 찾아보시면 오른쪽에 그 단축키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단축키를 외우려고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다 보면 필요한 단축키들은 자동으로 외워지니까. 그리고 도면을 직접적으로 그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축키를 외우시는 거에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줄자 툴을 이용해서 이 사각형의 사이즈를 줄자 툴을 이용해서 먼저 밑선을 그려 놓는 겁니다.
줄자 툴을 선택한 다음에 원하는 방향으로 대략적으로 당겨 놓고요. 치수를 숫자판에서 숫자를 칩니다. 그러면 오른쪽 아래 길이에 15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건 15mm 판재를 이용하기 위해서 15라고 쳤고요. 책꽂이의 깊이를 300으로 해보겠습니다. 역시 녹색 축으로 줄자를 이동 대략 해놓고 숫자판에 숫자를 치면 오른쪽 아래 표시가 되고요. 그래서 엔터를 치면 됩니다. 그렇게 해놓은 다음에 아무 모서리에다 놓고 대각선 방향 맞은편 모서리에다가 클릭을 하면 사각형이 원하는 치수의 사각형이 됐죠. 책꽂이를 높이를 좀 작게 해볼까요? 1200, 책장이네요. 1200. 이것도 올리기, 밀고 당기는 툴로 대략 당겨 놓고 오른쪽 아래에 숫자판으로 1200 치면 오른쪽 아래에 표시가 됩니다. 자동으로 숫자에 맞게 올라가는 거죠. 이때 여기서 그냥 이걸 놔두고 옆에다 또 이 세로 판을 그리고 가로판을 쭉 이제 대서 책장을 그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판과 판들이 다 합쳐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일단 그룹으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세 번 클릭하면, 한 번 클릭하면 면, 두 번 클릭하면 면과 선, 세 번 클릭하면 방금 작업한 개체 전체가 선택됩니다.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그룹 만들기가 있고 구성요소 만들기가 있는데, 버릇처럼 그룹 만들기나 구성요소 만들기 둘 중에 하나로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먼저 이 구성요소와 그룹의 차이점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일단 먼저 그룹 만들기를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을 만들었고요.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놓는데, 이거를 이 외곽 사이즈를 한 800 정도로 하겠습니다. 치수선을 놓고요. 그 방향으로 원하는 방향, 이동할 방향, 거리를 띄울 방향으로 치수선을 대략 갖다 놓고요. 숫자판에서 숫자를 쳐주면 오른쪽 아래 길이에서 표시가 됩니다. 800 저기 있고요. 이 외곽 사이즈를 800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쪽 끝점, 여기 포인트 십자가 모양으로 된 이동 포인트를 선택을 한 후에 끝점에 대고 한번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옮기면 원하는 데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처음에 빨간 축에 줄자를 이용해서, 이 줄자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이제 선을 하나 대놨잖아요. 그게 없으면 이렇게 잘 안 붙습니다. 그래서 이 개체를 이동할 때 원하는 위치에 자리를 잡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처음에 줄자를 이용해서 양쪽 축에다가도 선을 하나씩 그어줬었습니다. 그렇게 한 후에 이제 가로판을 대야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뭐 사이즈라는 게 치수를 잴 수도 있겠지만 이 세로판과 세로판 사이에 어쨌든 들어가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바로 사각형을 그리고 이 push down tool을 이용해서 올리는데 대략 아무렇게나 올려놓고 오른쪽 아래 보면은 숫자가 변하죠. 이것도 15. 그래서 또 세 번 클릭해서 그룹으로 만듭니다. 그 다음에 300mm 간격으로 이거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300, 300, 300, 그럼 똑같아졌죠. 이거를 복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Command V 복사해서 붙입니다. 물론 첫 번째 거를 복사해서 일정 간격을 띄우면서 이게 복사해서 이걸 복사한 거를 일정 간격을 띄우면서 붙이기 되도록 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처음 연습하시는 거니까 조금 무식해도 이렇게 하나하나 반복 작업 해보는 것도 처음엔 그렇게 하시는 게 차라리 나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메뉴를 또 다 찾아보고 외워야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렇게 하시면 정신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하시면서 메뉴 하나하나 이건 뭘까 이렇게 보시면 또 자동으로 알게 되십니다. 어느 순간. 그런 것들은 추후 강의 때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고요. 선들 지저분하면 선택해서 이렇게 지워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책상을 800폭으로 했는데 15T 판재를 사용해서 책장을 만들다 보니까 이게 사실 800폭이면 처질 위험이 많이 있다고 봐야죠. 특히 어린이 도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종이가 좋다 보니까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 600 정도로 줄여야 되겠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 이제 마음이 바뀌는 거죠. 이걸 폭을 600으로 줄여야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이제 그룹과 구성 요소의 가장 차이가 나는데요.
예, 끝점이 되니까 800인데 이거를 600으로 이제 줄이는 겁니다. 숫자판에서 숫자 600을 치면 예, 이렇게 나오죠. 이 빨간색 축에는, 가로축에는 다시 한번 선을 잡아 놓겠습니다. 이러면 이 오른쪽 거를 옆으로 일단, 아, 이거 돌아가네요. 그냥 예, 옆으로 한 다음에 아까 이제 그룹 선택했는데 이 가로판에 마우스 오른쪽 여기서 그룹 편집이 아니고 개체분해를 누르고 이거를 여기까지. 근데 외경을 600으로 하려고 했으니까 예, 선을 여기서 그냥 15mm를 더 넣어줘도 되고요. 세로판이 들어와야 되니까 15. 예. 그 다음에 다시 세 번 클릭해서 개체를 잡아주고 그룹 만들기를 해야죠. 그렇게 한 다음에 이 세로판을 갖다 붙이면 이제 이거 가로판을 하나하나 다 이렇게 줄여야 되는 거죠. 줄여볼게요. 개체 분해를 한 다음에 다시 밀입니다. 예. 그 다음에 잊지 마시고 세 번 클릭한 다음에 이거요. 세 번 클릭한 다음에 그룹 만들기. 예. 다시 밀기 끌기 탭, 먼저 이 가로판을, 해당 가로판을, 작업할 가로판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개체 분해, 그 다음에 밀기 끌기 툴을 이용해서 밀어줍니다. 예, 맞추고 그룹 만들기. 그 다음에 얘도 개체 분해하고 계속 해주는 거죠. 예. 근데 이렇게 하면 되기는 됩니다. 처음에는 엄청난, 우리 집을 건축 도면을 그리는 게 아니라 가구하니까 이렇게 부재가 사실 수백 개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렇게 해주면 되긴 돼요. 속 편하게. 예, 저도 거의 사실 이렇게 작업합니다. <laughs> 그런데 이거를 좀 간단하게 해보는 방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생각이 또 바뀌어서 이걸 아주 넓게 1200, 다시 800으로 바꿔야 되겠다 라고 한다고 그냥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옮기는데 얘를, 이 그룹을요, 구성요소 만들기. 그래서 가로판 뭐 이렇게 대략 해놓겠습니다. 이 구성요소 편집을 해서 얘가 이제 하나의 구성요소, 가로판이라는 구성요소가 됐는데, 설명을 드려서 얘가 설명을 드리는 거를 잠깐 빼먹고, 이 구성요소가 된 상태에서 아까 하나씩 얘를 복사했었잖아요. 얘를 이제 지우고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기 위해서 Command C, Command V, 그냥 뭐 대략적인 자리에다 일단은 뭐 붙여보겠습니다. 높이는 적당히 해서요. 이 휠로 조정할 수도 있고요. 여기 돋보기, 확대 축소, 있는 전체 이제 만들려고 하는 게 다 꽉 차게 들어오는 겁니다. 휠 마우스를 쓰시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했는데 아까 여기서 이제 600 폭이었지 않습니까? 이걸 다시 많이 바뀌어서 800으로 늘린다라고 하면 구성 요소와 그룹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요. 아까 처음에 작업할 때는 얘네 각각의 이제 그룹이었던 거예요. 각각의 이제 개체였는데 구성 요소라는 거는 이 위에 있는 애들이 얘의 복제판이라는 같은 요소라는 것들을 이제 스케치업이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얘랑 얘랑 같은 구성 요소다라는 거, 같은 성질의 것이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복사판이다. 그러니까 그룹은 얘하고 얘하고 모양은 난 똑같이 그렸지만 이제 각각의 개체였다면 그룹 구성 요소를 만든다는 의미는 얘랑 얘랑 같은 요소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마우스 선택을 하고요. 선택 화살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얘를 개체를 원하는 개체를 선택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구성 요소 편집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한꺼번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밀기 끌기를 이용해서 얘를 같이 움직입니다. 같은 구성 요소이기 때문에 같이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됩니다. 다시 또 마음이 바뀌어서 얘를 600 사이즈로 한다.
그럼 가로판을 다 반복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구성요소 편집에서 이렇게 해주면 그룹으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반복 작업 해줄 것을 구성 요소에서는 이렇게 한 번에 하나를 조정하면, 그래서 사실 얘하고 얘도 구성 요소로 만들면 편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지금은 그냥 이렇게 맞대기 이음으로 했지만 관통홈을 파서 끼워 넣겠다, 5mm 정도 깊이로 끼워 넣겠다라고 하면 이쪽 판을 좌우 대칭은 어차피 되는 거니까 얘만 홈을 좀 밀어 넣어주고 하면 이 오른쪽은 자동으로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 가운데 판을 5mm씩 양쪽에 들어가니까 5mm씩 키워서 총 10mm를 키워주면 한꺼번에 다 키워지겠죠. 그래서 가구는 좌우 대칭인 형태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층층이 책상이 됐던 책장이 됐던, 특히 이제 책장이 이제 대표적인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식탁을 만들었는데 식탁 다리 길이를 갑자기 한 5cm 늘린다, 줄인다 라고 할 때도 이 다리를 구성 요소로 한다면 반복 작업을 하나라도 이제 덜 할 수 있겠죠. 수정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 요소로 저장하면 다른 구성 요소를 또 그룹화해서 저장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이후에 다른 작업할 때 그 개체를 또 불러와서 복사해서 그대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스케치업 그리기 기초로 그룹과 구성 요소의 차이, 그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이 책장을 좀 정치수로 실제로 만드실 수 있는 책